오! 와! 오! <laughs> 다들 자전거 세팅을 제대로 안 했나 보네. 앞에 천천히 가세요. 사람 있었어요. 사람 있어요, 사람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옴니버스 타요, 옴니버스. 좀 이따가, 좀 이따.
그거 탔다 이거 타니까 완전 날아가네.
봐봐.
브레이크 봐봐, 나. 브레이크 안 들어. 이거 뭐야, 이거.
왜 그래?
너무 무서워.
좀 밀어, 그럼 바깥으로.
오.
Bleeding 좀 해야 되나 보다.
좀 나아요?
오.
어, 좀 난 것 같아.
어, 리어 쇼크을 계속 탈 거면은, 아, 바꾸, 바꾸기도 그러고.
좀 부드러워.
앞샥은 내가 봤을 땐 비정상은 아니야. 세팅 이래저래
스프링을 사백 방으로 바꿀까?
아니 아니 그게 아니니까.
엑스퓨전으로 바꾸면 돼.
아니 스프링 문제가 아니라 컴프레션을 완전히 풀어놓고 조금씩 조금씩 세팅을 해봐야 되는데 압이 너무 센 거예요.
근데 어저께 육
나와 나와 나와. 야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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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야지.
죄송합니다. 어.
아이, 그거 방해를 하고 그래.
죄송합니다. 나오라며 일로 오라고 나오라고.
아니 이쪽으로 더 나오라 그 얘기였지. 저기 위에를 봤을 때.
어, 나 오는지 몰랐어. 여기만 봤어.
저 사람 점프 뛰려다가 욕, 욕하고 갔겠다.
응. 어.
내가 내려가서 얘기해.
나 여기만 보고 있었어.
네가 왜 그런, 왜 속도가 죽는지 알게. 뒤꿈치가 계속 쳐져 있어.
내 카메라 켜져 있나 형님? 숫자 나와요?
어, 그래.
아 오케이 오케이. 가끔씩 까먹어.
꺼고.
응. 어이구 나 기어가 무거워.
어.
어, 세팅 안 맞아.